자, 이어서 문제 오 번까지는 했고 이론 육 번 할 차례입니다. 육 번. 사월 일일에 구입한 시설장치, 시설장치 취득원가가 삼천만 원, 잔존가액은 없고요. 내용연수는 십 년, 그리고 정액법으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라 그랬습니다. 정액법으로 구하는 공식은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 이게 정액법으로 감가상각비 계산하는 방법이죠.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 그러면 내용연수가 지금 몇 년이냐면 십 년이죠. 십 년, 십을 나눠주는 거죠. 취득원가가 얼마? 삼천만 원. 그런데 잔존가액은 영, 없다고 그랬으니까 삼천만 원을 십으로 나누면 삼백만 원 나오는데 삼백만 원은 일 년에 일 년치의 감가상각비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가 사월 일일에 구입했대요. 그러면 사월 일일에 구입했으니까 일 년치 안 됐지요. 그러면 사, 아, 삼 개월 빼고 열두 달 중에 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구 개월이에요. 그러니까 구 개월을 사용했으니까 구 개월치는 감가가 됐겠죠. 그러면 여기에 시설장치는 십이분의 구로 하면 구 개월치의 감가상각비가 나옵니다. 그래서 구 개월치의 감가상각비는 이백이십오만 원이 되겠네요. 여기서 정액법으로 구하는 공식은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 이렇게 이 공식을 암기를 해야 되겠네요. 취득원가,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 그러면 일 년치가 나오는 거고, 십이분의 구 하는 이유는 여러분 사월 일일에 구입했으니까 십이분의 구, 구 개월치만 감가상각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다음 칠 번. 칠 번 문제는요, 다음 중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계정과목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계정과목이라 그러면, 재무상태표 그러면 자산, 부채, 자본을 말하는 거잖아요. 아닌 것 그랬어요. 그럼 자산, 부채, 자본이 아니라는 얘기는 수익이나 비용을 찾으면 되겠다 그러죠. 기부금, 어, 기부금은 여러분 비용이죠. 손익계산서에 나타나는 거고 답은 일 번입니다. 영업권은 무형자산이죠. 개발비 무형자산, 그리고 자본금은 자본입니다.
선생님, 어디에요?
그래서 칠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팔 번 문제 들어갑니다. 다음 중 당좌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당좌자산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재고자산, 당좌자산 대부분이 다 당좌자산에 해당된다라고 보시고요. 단기 이런 말이 들어오면 일 년 이내에 현금화할 수 있기 때문에 당좌자산, 매출채권, 예상매출금과 받으럼 당연히 당좌자산, 선급비용 이런 건 전부가 다 당좌자산에 속하는 거고요. 여러분 판매 과정을 거쳐서 현금화할 수 있는 것은 재공품은 재고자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당좌자산, 여러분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하는 거지요. 유동자산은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으로 구분하죠. 재고자산은 판매 과정을 거쳐서 현금화할 수 있는 게 바로 재고자산이잖아요. 그러므로 팔 번의 답은 사 번. 다음 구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문제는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팔월 삼십일일 현재 월말 상품 재고액을 선입선출법에 의해서 계산하면 얼마인가? 여러분 월말 재고액을 물어봤어요. 상품 재고액. 여러분 기초는 없대요. 자, 여러분 매입이 팔백 개 매입했고요. 또 팔월 이십일일 날 삼백오십 개 매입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중요한 건 어떤 거부터 팔 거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구백 개를 팔았다 그랬잖아요. 구백 개를 팔았으니까 여러분 자, 먼저 들어온 것부터 팔으래요. 그게 선입선출법이잖아요. 그럼 먼저 들어온 거 팔월 이일 날 들어온 거 팔백 개를 먼저 다 팔았죠. 그럼 몇 개 더 팔아야 되죠? 예, 여기서 이제 팔백 개 다 팔았고 팔백 개, 구백 개 중에서 팔백 개 나갔죠? 그럼 몇 개가 더 팔아야 되지? 백 개. 여기서 팔월 이십일 날 여기서 몇 개를 팔아야 돼? 백 개를 팔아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몇 개가 남냐면 이백오십 개가 남겠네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체 개수가 전체가 팔백 개와 삼백오십 개 더하면 천백오십 개 나오고 매출 구백 개를 빼니까 몇 개가 남았다?
이백오십 개가 남았네요. 이백오십 개. 자, 여러분, 자, 이게 구백 개는 팔월 이일 날 들어온 거, 자, 표시를 구백 개를 팔아야 하는데 먼저 들어온 거 요거 팔, 요거 먼저 팔았어. 팔백 개. 그러면은 삼백오십 개 중에서 여기서 표시를 하자. 삼백오십 개 중에서 몇 개가 나갔다. 판매가, 판매는 판매 몇 개가 판매다? 백 개. 백 개라고 써봐요. 그러면 재고는 몇 개예요? 재고. 재고는 여러분 여기 삼백오십 개 중에서 백 개가 팔렸다 그랬죠? 그러면 재고는 몇 개라고요? 예, 이백오십 개라고 알고 있으면 돼요. 지금 우리가 궁금한 것은 재고가 중요해요. 재고. 재고가 이백오십 개예요. 그러면 자, 얼마짜리였어요? 이게 오백사십 원짜리였어요. 지금 몇 개가 남았습니까? 이백오십 개. 결국, 결과적으로 자, 여기가 이백오십 개가 남았어요. 그러면 계산해 봅시다. 이백오십 개에 사올, 이백오십 개 사올 때 그 가격은 단가가 얼마였다? 오백사십 원짜리가 남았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십삼만 오천 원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에 조금 어렵지만 답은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입선출법이니까 먼저 들어온 것을 먼저 판매하는 방법, 이게 선입선출법이었어요. 다음 이제 십 번 들어갑니다. 아, 다음은 예, 당기 총수익은 얼마냐 그랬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공식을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기-, 당기 순이익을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자, 기말자본 마이너스 기초자본은 당기순이익이다. 그리고, 그리고 총수익에서 총비용을 빼면 당기순이익이다. 그러면 여기서는 추가 출자가 있어서 여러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추가 출자는 여러분 기초에다가 플러스 시킨다 라고 이해하세요. 자, 기말자본 나왔어요. 기말자본 얼마? 백만 원. 여기 백만 원 나왔죠? 기말자본 백만 원. 마이너스 기초자본 나왔죠? 기초자본 얼마? 이십만 원. 이십만 원. 기초자본. 그 다음에 추가 출자. 추가 출자가 얼마예요? 십만 원. 기초에다가 더해라. 그러면 여기다가 삼십만 원 나오잖아요. 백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빼면 당기순이익은 칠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 당기순이익 칠십만 원이 나왔다는 얘기하고 같은 얘기거든요. 그래서 비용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 비용이. 비용은 얼마? 삼백만 원. 그래서 수익에서 얼마에서 삼백만 원을 뺐더니 칠십만 원이 나왔다 이런 얘기죠. 그럼 총 수익은 얼마냐?
얼마예요? 삼백칠십만 원이라고 계산할 수 있죠? 예, 여기에서 요구하는 답은 삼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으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십일 번 들어갑니다. 십일 번. 십일 번 문제 보시면, 자, 다음은 A와 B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판매를 목적으로 자산을 취득하면, 판매를 목적으로 하면 다같이 재고자산 맞네요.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자산을 취득하면 이건 투자 목적이죠. 그래서 투자 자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고자산이라고 이거를 투자 자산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 체크하시면 되고요. 다음 십이 번. 십이 번 문제 볼까요? 다음은 손익계산서 계정 과목 중 영업 외 비용에 해당하는 항목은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 영업외 비용은 우리가 판관비가 아닌 것을 영업외 비용이다 그랬어요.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 판관비, 이것은 사무실 판, 아, 판매활동과 사무실 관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일명 팔백 번대 비용이죠. 여러분 이것은 여과비료, 여과비료, 여과비료로 끝나는 말 전부가 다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다 그랬고, 여기에서 예외로, 예외, 예외로 뭘 찾아라? 여러분 개발비, 비자로 끝났지만 비용이 아닌 게 바로 이것이 무형자산이라는 건 알잖아요. 다음 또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기타의 대손상각비, 자꾸 말씀드리잖아요. 기타의 대손상각비 요거 말입니다. 요것은 비용인데 영업 외 비용 이렇게 하시고, 나머지는 여러분 여과 비료로 끝나지 않는 거 요 두 개만 주의하고요. 나머지는 영업 외 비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영업 외 비용, 대표적으로 영업외 비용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자 비용, 여러분 비용 중에 이자 비용 여과 비료로 끝나지 않았죠? 이자 비용, 그 다음에 기부금, 기부금 여과 비료로 끝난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과 비료로 끝나는 말 아니에요. 그래서 기부금, 그 다음에 여러분 무슨 무슨 손실 빵빵 하고 뒤에 손실자가 붙은 게 있어요. 이런 것들도 전부가 다 영업의 비용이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이자 비용, 기부금, 아, 좀 전에 얘기했던 기타의 대손 상각비라고 그랬죠. 기타의 대손상각비는 여러분 어떤 것이냐면 여러분 예, 미수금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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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못 받게 됐을 때 미수금 또는 대여금 이렇게 이런 것들을 못 받게 됐을 때에는 기타의 대손상각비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어, 기타의 대손상각비 앞에 기타가 붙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냥 대손상각비는 어떻게 돼요? 그냥 대손상각비는 이것은 판관비예요. 그냥 판관비라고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다 이 말이야. 요거랑 구분이 어떻게 됩니까? 요거 판관비인데 이것은 어떤 걸 못 받게 됐을 때요? 외상매출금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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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못 받게 됐을 때 받을어음 받을 어음을 못 받게 됐을 때 이때 쓰는 게 대손상각비다. 대손상각비는 판관비다 라고 보세요. 대손상각비는 판관비에 해당된다. 비교하니라고 이렇게 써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물어본 건 영업의 비용을 물어봤는데요. 접대비 해당하는 항목, 영업의 비용에 해당하는 항목 B자로 끝났죠? 여가비료, 비, 복리후생비, 세금과 공과, 여과, 비료. 예, 기부금은 영업 외 비용에 해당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을 파란색으로 칠해드릴게요. 이렇게. 다음 십삼 번. 팔월 삼일에 거래 분개 시 차변에 올 수 있는 계정 과목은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 일일 현금 천만 원을 출자하여 영업을 개시하다. 영업을 개시할 때 가지고 들어온 돈이나 물건들을 전부 다 자본금이라 그래요. 여러분 일월 일일 날 분개 한번 해볼까요? 일월 일일 날은 어, 여러분 요걸 개인회사 같은 경우는 요렇게 에, 자본금이라 그러죠. 자본금. 다 같이 무슨 금? 자본금. 한번 여기다가 분개를 적어 보겠습니다. 차변에, 차변에 자본, 아, 현금이 들어왔죠. 현금, 회사 입장에서 분개하니까 차변에 현금 천만 원. 이렇게 차변에 현금 천만 원. 차변에 현금 천만 원이고 대변에는 자본금.
대변에는 자본금 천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언제 일월 일일 날, 일월 일일 날은 이렇게 분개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영업을 시작할 때 가지고 들어온 건 전부가 다 회사 입장에서 회계 처리한다. 기업 실제 차변의 현금, 영업을 시작한다. 그러면 자본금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개인회사는 이렇게 회계 처리합니다. 다음 팔월 삼일, 팔월 삼일 날 분개를 물어봤는데요. 팔월 삼일 날은 사업주가 사업주 자녀 등록금 납부하기 위해서 회사에서 돈 삼백오십만 원을 가져갔대요. 일단 회사 입장에서는 돈이 삼백오십만 원이 나가죠. 삼백오십만 원. 그런데 왜 나가요? 누가 가져갔어요? 대표이사가, 사장님이. 그래서 개인회사는 인출금이라 그래요. 사장님이 돈 가져간 걸 뭐라고 그래요? 인출금이라고 회계처리해요. 인출금. 다시 무슨 금? 인출금. 이렇게. 여러분 여기에서 인출금이라고 한다고요. 여러분 요것만 팔월 삼일 날 차변에 인출금이라는 계정 과목 요걸 물어봤네요. 예, 차변의 인출금. 답은 인출금이었습니다. 팔월 삼일 날 문제 인출금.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다음 십사 번. 자산과 자본이 다음과 같을 때 부채 총액은 얼마인가 그랬어요. 자, 여러분 자산 마이너스 부채는 자본이라고 그랬죠? 자산 마이너스 부채는 자본. 여러분 이것을, 이것도 T자를 그려서 우리가 계산을 한 것이 더 좋을 듯해요. 자, 상품 차변에 상품 자산 사십만 원 자산이라고 적어요. 다음 건물 자산 차변 오십만 원. 다음 차량 운반구 십오만 원 차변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차량 운반구 십오만 원. 이렇게 자산 끝났죠? 그 다음에 대변에 자본은 대변이죠. 오십만 원을 빼면 자본이 나오겠죠. 그럼 요것을 다 더한 게 얼마 나오냐면 예, 백오만 원 나오네요. 백오만 원. 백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빼봐요. 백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빼면 오십오만 원이 나오나요? 예, 오십오만 원 답 맞습니다.
다음 십오 번. 다음은 부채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옳지 않는 것은 그랬습니다. 다음은 부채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옳지 않는 것. 부채. 자, 외상 매입금은 일반적으로 상거래에서 발생하는 채무이다. 맞죠? 일반적인 상거래에서 상품, 상품을 외상으로 사왔다. 그러면 외상 매입금. 맞죠? 다음에 선수금은 상품을 주문받고, 주문받고 대금의 일부를 계약금을 수취했을 때 처리하는 계정 과목이다. 계약금을 받았으면 다같이 선수금 맞네요. 다음 가지급금은 미래의 특정한 사건에 의해 외부로 지출해야 할 금액을 기업이 급여 등 지급 시 종업원 등으로부터 미리 받아 일시적으로 보관하고 있는 금액을 처리하는 계정 과목을 우리는 가지급금이라고 하지 않고 예수금이라고 하죠. 잠시 남의 돈을 맡아놓는 걸 예수금이라고 합니다. 예수금. 그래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거 삼 번입니다. 다음 사 번은 가수금은 현금의 수입이 발생하였으나 처리할 계정 과목이나 금액이 확정되지 않는 경우 계정 과목이나 금액이 확정될 때까지 일시적으로 처리하는 부채 계정이죠. 맞습니다. 가수금은 계정 과목이나 금액이 확정되지 않고 일시적으로 처리하는 가짜 계정 가수금입니다. 내용을 알 수 없는 내용 불명의 돈을 받았을 때 처리하는 계정 과목이 가수금이었습니다. 이렇게 십오 번까지 답을 여러분 예, 다 작성하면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 방금 풀이했던 걸 여기다가 옮겨 적으면 되겠죠? 답을 말입니다. 답을 이렇게 옮겨 적어 놓으시고, 그리고 여러분 뭐 하면 돼요? 답안 닫기, 그리고 뭐 하면 될까요? 마무리. 마무리가 반드시 답안 저장 유에스비 이렇게 저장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은 이제 팔십칠 회가 끝났고, 이제 팔십, 여러분 육 회도 다운받으려면 미리 다운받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자, 한국 세무사회 자격 검정시험을 들어갈 줄 알잖아요. 한국 세무사회 자격시험 클릭하면 이렇게 링크를 여기는 걸어놨는데요. 자, 곧바로 들어와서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일 밑으로 내려요. 내리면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예, 기출 문제 다운로드라고 보이죠? 이거 클릭하시고, 자, 우리가 여기 최근 기출 문제를 좀 보면 팔십팔 회, 자, 그 다음에 팔십칠 회 두 번째 페이지에 있었고요. 이제 팔십육 회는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겠죠. 이제 팔십육 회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 회를 다운받아서 백 점 맞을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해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반복이 귀찮아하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모르면 알 때까지 반드시 연습을 반복학습이 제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십육 회 여러분 알집을 열어서 열기를 한 다음에 열기 이렇게 열기 다운로드를 하시고 그 다음에 닫아 주시고, 자, 여기에서 압축을 풀으라 했어요. 압축 풀기 그리고 확인. 이런 방법으로 압축이 풀렸으면 여러분 설치는 이렇게는 뭔지 알죠? 설치는 이렇게, 요것은 이따가 수험번호와 감독관 번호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자, 설치는 이렇게 방금은 했고, 설치는 이렇게 이 교시 텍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수험번호 같은 거 팔십육 회 다른 것들이 열려 있으면 안 되고, 설치는 이렇게 한번 열어보세요. 설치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죠. 설치는 이렇게가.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제일 먼저 뭐가 있었어요? 예, 샘플 번호가 제일 밑에 요거 있죠. 복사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하면 되죠. 컨트롤 V. 그리고 여러분 이름 쓰시고 이렇게 하고요. 설치 눌러보시면 다음 문제가 이렇게 에이형이면 에이형, 감독관 번호 방금 확인해 봐야죠. 오삼칠삼 컨트롤 C 컨트롤 V. 그래서 로그인 해놓으면 이제 여러분 문제를 풀 수 있는 여러분 팔십육 회 문제가 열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문제를 보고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됩니다. 이제 어떤 거 문제를 보시려면 여기에 답안이 있고, 여러분 이제는 뭘 보시냐면 처음에 문제만 열어요. 문제만 답안 마시고 이제 문제만 열어서 연습합니다. 이렇게 어떤 거 먼저 할까요? 이론 놔두시고 이론은 찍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 실습 문제 일 번부터 열어놓으시고 여러분들이 프린트를 하셔도 되지만 프린트 안 하고 해도 됩니다. 프린트를 해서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것처럼 해도 되지만 이렇게 보고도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에, 요거를 직접 연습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